어느 나라 놀이인가요? 일본에서도 미국에서도 비슷한 놀이가 있던 것 같은데 각각 나라에서 놀이 이름을 뭐라고 부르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본 티비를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놀이를 우리와 똑같이 하는 씨에프나 드라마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놀이는 일제강점기 때 밀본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여와 퍼뜨린 것으로 그들은 다루마상가 고론다라고 하는데 그 음률이나 방법 등이 같습니다. 참고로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나 우리 집에 왜 왔니? 두꺼봐 두꺼봐 한 집 줄게 세집 다오도 일본에서 들어온 놀이로 모두 일본식 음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우리나라 전통놀이라고 오해하여 되살리려 할 때 북과 장구를 동원해 음에 맞춰 치는데 하나도 안 맞습니다. 미국에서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같은 놀이가 있는지는 잘 알지 못하나 미국 아이들도 우리나라에서처럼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데 영어로는 hide and seek라고 합니다. 또 우리는 술래가 카운트를 할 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를 열 번 외치는데 미국 아이들은 미시시피 원부터 미시시피 텐까지를 셉니다. 미시시피라는 단어가 제일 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